사랑합니다. 다윗은 지금 사울왕을 피해 헤렛 수풀, 이스라엘의 한 지역인 헤렛 수풀 지역에 숨어 있습니다. 먼저 그는 사울왕을 피하여 블레셋의 요새 중 하나였던 아둘람 굴로 숨어 들어갔으나 그를 찾아 다윗을 의지하고자 찾아온 600명의 사람들이 있었고 또 그들과 함께 요새로 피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갓 선지자를 통하여서 다시금 블레셋 지역에 있지 말고 유다로 들어가라. 안전한 곳에 있으려 하지 말고 오히려 위험한 지역으로 사울과 가까이에 있는 이 유다로 들어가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명령이었지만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항상 알기 원했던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유다의 이 헤렛수풀 지역으로 들어가 숨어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다윗에게 한 가지 소식이 들려옵니다. 헤렛수풀 지역에서 약 9km 떨어져 있는 그일라라는 이 이스라엘의 지역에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옵니다. 그일라의 타작마당을 탈취하여서 추수했던 곡식들을 다 약탈해 가고 있는 이 소식이 다윗의 귀에 들리기 시작한 것이죠. 다윗의 사람이 다윗에게 이 소식을 전했을 때 이 소식은 다윗에게 어떤 선택의 부담으로 작용했을 것입니다. 같은 민족인 이스라엘을, 이 그일라 사람들을 도와야 하나, 이스라엘의 원수이자 하나님의 원수인 저 블레셋 군대를 내가 가서 무찔러야 하나, 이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다윗은 이스라엘의 장군도 아니었고 그저 반역자로서 쫓기는 신세였을 뿐이죠. 자신의 처지, 자신이 처한 상황과 환경을 보면 도저히 선뜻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이때 다윗이 취한 행동이 있습니다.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 상황과 내 환경으로 감당할 수 없을 문제에 직면할 때 그가 가장 먼저 한 일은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께 묻는 것이었죠. 그런데 다윗의 질문을 보면 분명합니다. 내가 가서 그일라를 구원하겠나이까?
내가 지금 가서 블레셋을 무찌르고 그일라를 구원하겠나이까? 라고 매우 직접적으로 묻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서 내가 어떻게 하면 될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묻는 것이 아니라 다윗은 알고 있습니다. 자기가 해야 할 옳은 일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옳은 일을 해야 되고 그것을 선택하기에 주저하게 만드는 이 상황과 어려운 환경이 있자 하나님 앞에 묻는데, 여기에 묻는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이 무엇인지 알았고 이 길을 선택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정녕 도우실 것인지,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실 것인지 여호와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라, 가서 그일라를 구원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더 있습니다. 다윗을 따르던 600명의 군사들이 다윗의 결정을 반대합니다. 사울과 가까이에 있는 이 유다 지역에 있는 것만으로도 매우 두려운데 이제는 사울의 군대보다 더 강력한 블레셋 군대들과 맞서야 한다고 하니 감당하기가 어려웠죠. 이전까지만 해도 다윗은 자기의 처한 상황과 환경, 혼자만 설득하고 혼자만 결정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제는 그를 따르던 사람들의 반발까지 취해졌습니다. 혼자 결정하기가 더욱 어려워진 상황이었죠. 그런데 그때에도 역시 다윗은 다시 여호와 하나님께 묻습니다. 정말 제가 그일라를 가서 구원해야겠나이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내려가라. 내가 너의 손에서 그일라를 구원하겠다 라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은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놓여져 있을 것입니다. 여러 가지 작게서부터 중요하고 결정적인 수많은 선택을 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일 것이고, 특별히 그리스도인 된 저와 여러분에게는 중요한 선택의 기준이 있죠. 이게 믿음인가? 이게 믿음에 합당한 선택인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일인가 하는 선택의 부담이 우리에게 날마다 존재합니다. 그런데 그 선택을 할 때 내 환경, 내가 처한 상황들이 믿음의 선택을 하기에 주저하게 만들 만한 것들도 있고, 또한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을 설득해야만 하는, 나 혼자만의 결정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의 동의를 얻어야 할 만큼 결정하기 어려운 상황들도 우리에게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믿음의 선택을 주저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다윗의 모습처럼 가장 먼저 여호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선택을 하는데, 결정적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려 하는데 정녕 주께서 나를 도우시겠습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내게 힘을 주시겠습니까? 구하며 믿음의 길을 저와 여러분 걸어갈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다윗의 손을 통하여 그일라를 구원하신 것처럼 옳은 길 가운데서 옳은 열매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이고, 믿음의 선택을 하는 그 길 가운데서 믿음의 선택을 한 자만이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도우심의 열매를, 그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 아닐까 생각합니다. 다윗이 옳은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대로 그의 손으로부터 그일라를 구원하셨습니다. 뭔가 상황에 이제 반전이 있어야만 할 것 같아요. 오랜만에 숨어있던 다윗이 정말 오랜만에 자신의 기개를 떨쳤습니다. 이제 뭔가 다윗의 상황에 회복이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잘 아시듯이 다윗의 인생은 참 슬픔의 연속이죠. 자신이 찾아가서 구원하였던 그일라 사람이 사울왕을 찾아갑니다. 다윗을 배반합니다. 다윗이 그일라 지역에 있다는 것을 사울에게 알리죠. 자기 백성을 구원하였습니다. 자기 땅을 블레셋으로부터 지켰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그 다윗을 고마워하기는커녕 여호와께서 다윗을 내 손에 넘기셨다고 신나서 다윗을 다시금 죽이려고 찾아가려 하고 있죠. 나아지지 않는 상황입니다. 또다시 죽음의 위기가 찾아오는 이때에 다윗이 역시나 하는 행동이 있으니 이때에도 그는 여호와 하나님을 구합니다. 하나님, 그일라 사람이 정말 나를 넘기겠습니까? 사울왕이 정말 나를 죽이려 내려오겠습니까? 하나님께 묻자 하나님께서 그렇다라고 대답하십니다. 정말 다윗의 삶은 어렵고 어렵고 어려웠지만 다윗의 삶은 하나님과 친밀하게 함께하는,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은 그의 어떠한 질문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과 정말 친밀한 관계 속에 있는, 그래서 그의 삶은 광야의 연속이었지만 동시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천국이기도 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울왕을 피해 그일라를 떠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결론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사울에게 다윗을 넘기지 않으셨다. 사울에게 결코 넘기지 않으셨다. 결국 어떤 상황에서든지 변하지 않고 다윗의 곁에서 오직 하나님만이 함께하고 계셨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다윗은 그의 인생 가운데서 어떤 중요한 선택을 해야만 했고 결정적인 선택을 해야만 했습니다. 또한 어려운 상황에도 처했고 죽음의 위기가 반복되는 슬픈 괴로움 가운데도 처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인생이 우리를 통해 한 가지 깨닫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믿음의 결정을 하기에는 매우 무능력한 자들입니다. 믿음의 길을 우리 스스로 걸어가기에는 매우 연약한 자들입니다. 반복되는 어려운 상황들을 감당하면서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에는 우리는 매우 연약한 자들입니다. 그의 인생이 우리에게 보여준 한 가지, 결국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연약하고 연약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 믿음의 선택을 하며 그 길을 걸어가도록 도우시는 하나님, 그 가운데서 믿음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하나님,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결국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만이 필요함을 저와 여러분을 통해 알게 하십니다. 오늘 이 기도의 시간에 오늘도 살아가야 할 우리가 아무것도 우리 스스로 할 수 없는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그 은혜를 우리 하루에게, 오늘 우리 하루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길 구하는 이 기도의 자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